자, 심지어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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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너무 많아요.
아하, 두 명이 기다리고 있었고 제대로 잡아먹히고 시작하는 솔라티입니다.
야, 이러고 딱 끊습니다.
좋은데요?
아니, 예.
네. 트럭 쪽에 남아있다 보니까 이거 루트를 확정할 수 있죠?
네. TV 타는 거 소리 들었죠?
타이밍?
기다리는 MT. 아, 하지만 이겨낸데 성공한 희수.
근데 또 타버리면 이러면 시간 또 끌려요.
시간? 네, 시간. 나와야 돼요?
그래도 희수 두 명을 잡아냅니다.
설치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시간이 안 돼요.
킬로 해결하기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 카베자의 마무리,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가는 건 포유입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끌릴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MT가 쉽게 장벽망을 안 눌러줬어요.
오, 스킬 모두 투자하면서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솔라티인데 결국에 희수가 잡힙니다.
아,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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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이거는 불구덩이로 뛰어든 셈이라 다름이 없거든요.
근데 일단 설치만 하자가 취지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연막 안에 카베자를 잡아내는데 성공했고요.
저지 들고 추월 차선 올리면서 릴레이 볼트 사이트에 꽂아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들어가면서 계속된 트레이드.
생각보다 교환이 나쁘지 않게 됐어요.
그렇죠. 소리 내주면서 헤르메스 저지로.
자, 나 해체한다.
불러야죠.
소이탄? 소이탄 짧은데요? 아니, 거기가 아닌데?
이거 시간 도착 가능한가요?
아차차!
반해체 정리를 해냅니다.
아하, 해체되네요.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비액션이 좀 더 세게 된 다음에 돌리면 베스트긴 하거든요.
네. 그냥 뒤로 가보나요?
함정, 함정이 어라라, 또 걸리고.
함정 걸렸고.
근데 이거 순간이동기, 잠깐만, 싸먹히겠는데요?
빼고 이거 뒤로 back back back.
그렇죠.
이거 순간이동기 탈 수 있나요?
그래도 스킬로 시간 저지시켜준
그러니까 그냥
네, 타면
다음에
예.
다행이에요.
일단 판단은 좋았고요.
네.
야, 아니 헤르메스!
예.
가리진 않으면서 신중하게 전개.
아.
아, 헤븐을 오히려 싸우겠다.
아, 그냥 잡네요.
그리고 램프각을 지워버리면서 해체를 좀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래도 연막 스팸을 통해서 킬이 나면서 해체가 이어지고 있진 않거든요.
네, 이거는
네, 붙어줄 때 나가줘야 돼요.
이 타이밍 로렌스가 2kill.
네, 이게 벤달이라 어렵죠.
아, 결국에는 연막 안에서 해체에 성공합니다.
궁극기 포인트 하나씩 먹어가면서 죽더라도 다음 라운드 궁극기 두 개는 만들 수 있을 만한.
네. 확실히 그러니까 솔라티가 보이지 않는 장면들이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냥
야, 근데 함정 케어가 하나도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소멸이 준비되어 있는 MT.
아, 심지어
바운드 소멸, 아하, 있어도, 오, 케어 됐고, 케어 됐고!
아하, 묶였네요. 어? 그래서 본인 살았죠?
예, 이거는 근데 MT도 그렇고 리코의 판단도 너무 좋은 게 아예 그냥 사이트를 밟지 마라.
네.
그러면서 헤르메스 A에 남아있어요. 돌릴까봐 또.
와, 근데 포유가 진짜 잘하네요.
맞습니다.
예, 그냥
펠릭스의 움직임도 너무 좋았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헤르메스 선수가 혹시나 하는 변수 체크.
예.
결국 움직임만으로 이번 라운드를 가져오는 포유입니다.
자금도 많으니까 그냥 잡는 게 더 의미 있죠, 포유는.
네.
포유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쵸.
맞습니다.
자, 결국에는
자, 기수 발사 준비, 데미지 누릅니다.
궁으로 청소.
아, 라이스 리코부터 잡아내네요.
네.
잡혀도 돼요, 헤르메스가. 하나 잡으면 베스트.
눈으로 확인 완료. 진탕 넣어주면서 밀고 들어간대요.
아, 이쪽은 예상 못하죠?
자, 근데 뒤가 맞네.
네.
예. 이거 시선 처리가?
이게 로렌스의 위치를 예상을 못해가지고 지금은 당했죠.
네.
네, 로렌스의 드리블도 좋았고 리차드의 섬광 백업도 좋았고.
네. 그런데 확실히 솔라티 이 로렌스 선수가 벌어주는 거 많은데요? 결국에 무결점 플레이.
그래도
카베자도 심어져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잡아먹습니다.
야!
카베자. 이어서 헤르메스도 한 건.
근데 이거는 이미 설치가 이쪽에 된 순간 어려워졌어요.
맞습니다.
네.
아, 카베자가 너무 잘 버텼어요, 진짜.
남은 인원들까지 정리하면서 이번 라운드 포유 클랜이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균열이 좀 놀고 있는 게 아쉽긴 합니다. 아, 이것도 더블 피크.
아,
네.
돌리는 것도 좀 애매한데요.
네. 황혼으로 그냥 묶어버리고 입구 쪽에 포박 던지고 그냥 시간 끌어버리면 못 들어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미 인원들도 많이 채워져 있는
네.
믿을 건 지진강타?
A 사이트거든요.
자, 그래도 지진강타 덕에 입구는 열렸어요.
네, 펠릭스 끊어냈고 더 밀고 들어갑니다.
일단 토해내듯 쏟아내야 돼요, 일단.
네.
헤르메스 시선의 공백을 사용해 보는데요. 킬을 냅니다.
아, 근데 이게 교전이
아, MT가 뒤를 또 너무 잘 잡았고, 너무 잘하는데요, 포유클랜?
아, 오버드라이브 제대로 활용해주면서 이번 라운드도 잡아먹습니다.
완벽한데요?
역전승? 아니, 포유클랜, 아니.
와, 용인하지 않네요.
아니 근데 헤르메스 저 선수 척후대 선수 맞나? 척후대 하던 선수 맞나요? 진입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요?
모두에게 다.
와, 아니 그냥 하나하나가 다 살상 병기예요, 지금.
네.
맞습니다.
이거 변수 킬 하나 나왔습니다만,
아, 이건 예, 진짜 잘 쏘긴 했는데 이미 구도가 많이 부서졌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을 바라봐라고 계속 유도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다 시간이에요.
근데 오면은 드리블이거든요.
네,
왔어? 더블. 혹은 그냥 빠지면서 드리블.
네.
리코 잡아주고, 아, 헤르메스와 카베자 이모에 또 마무리를 짓습니다.
야,
스코어는 8대1까지 벌어집니다. 요즘 승산이 낮은 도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킨센,
헤르메스 신을 잡아줬고 희수는 펠릭스를 교환해냅니다. 그래도 스코어까지.
아, 이제 설치 끊었고요.
일단 궤도 일격 빼는 것까진 잘했어요.
네,
네.
램프 쪽 정보도 확인했는데요.
이거 잘 밀고 나갔는데요.
와, 리코 뭔가요?
레퀴엠 좋아요.
아직
소멸, 소멸. 으아!
와!
들어갔어요.
이러면은 램프에 있는 거 하나 의심하고 해체 소리로 계속 어그로 끌 거거든요.
네,
네.
스킬 뺏고
아,
근데 하나 더 있는 거 예상하기 힘들어요.
잡힙니다. 예.
하필, 아 잠깐만.
그런데 클래식이에요.
하필이면 버키라서
버키, 예, 들었어요. 이제 버키 들었어요.
찍고,
한 방에 안 났어요. 시간 태우면서, 시간 태우면서.
시간으로 시간으로 시간으로
제 시간 됩니까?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슬아슬하게 됩니다, 이거.
결국에는 또 한 끝이 모자란 솔라티였습니다.
예. 예.
그냥 센서인데.
아.
아하.
이게 매 라운드 세팅이 다르다 보니까
야, 근데 카베자가 진짜 영리하게 하네요.
예.
사이버 감옥이 일부러 틈을 만들어 놔가지고 그 틈을 통해서 이기적으로 때리겠다.
예.
야, 아니 카베자.
네. 위치 읽혔고 결국엔 정리.
야, 억울해. 아니, 너무 잘하는데요?
<laughs>
예. 이거 잡아먹을 수도 있.
추적기로 본 거 아닌가요?
인원 분배가 많으면
꼬리! 아.
아, 잡혔습니다.
나가요, 여기는. 근데 이렇게 균열이 빠져버리잖아요?
예.
이러면 40초 동안 또 못 들어가는 건데.
맞습니다. 위치 찍혔고 밀고 들어갑니다.
이 싸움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로렌스 이겼어요.
이기고.
자, 이러면 시간 끌고
희수도, 희수 잡히면은 데뷔 장식은
아, 없죠.
이러면 여기도 밀려요. 로렌스.
그래도 헤르메스가 시간 끌어주면서
아이고.
와일드.
킬까지.
야, 아니 스텝이.
신경절도 찍힙니다.
아, 그 리코가
위치가 밝혀집니다.
연막이요. 신 잘 쏘고 이거
들어가는데 되겠는데요, 이거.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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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네.
야,
천만다행이긴 합니다, 진짜.
예.
맞습니다. 결국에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를 승리하면서 유종의 미는 거둔 솔라티입니다. 연막 안에 있는 신이 좀 긁혔죠. 아, 욕탕
교환.
카베자가 이겨버리면, 아니 이러면은 각이 확 열리는데요?
쪽에서 카베자의 킬? 예,
정면이 밀려버렸는데요.
맞습니다. 희수까지 마무리. 가네요.
저지고
<laughs> 예,
야,
네온이라, 예. 고각귀체.
예, 각개체로 B창문 없다 이러면은 편하게 중력금을 던질 사이즈가 잡히는데,
갑니다.
와.
예, B정원도 없다. 근데 그와 동시에 카베자가 또 판다는 거.
욕탕 또 맞습니다. 정보 확인하고 밀어버렸는데 그래도 레퀴엠이 저지.
자, 이러면 등 떠밀려서라도 B를 가야 되는 입장이긴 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희수 한 건 했어요.
끊었고요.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희수가 살아있는 게 커요.
네.
예.
근데 치고 나오는 거 케어하고 있습니다.
연막안이 너무 가렵죠.
아.
아, 하필이면 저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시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균열이 도는 타이밍 노려봐야죠.
헤르메스 깊숙이 깊숙이 깊숙이.
아.
아니 어그로를 <laughs>
와.
<laughs>
헤르메스는 쏠 생각이 없어요.
매치 포인트입니다.
아, 이거 로렌스가 지금 스킬이 너무 빨리 빠졌는데요. 이게 이제 인도하는 빛 하나밖에 안
아, 이러면
아,
남아서 아, 심지어 인도하는 빛 미스라 백업 느려요 이거.
예. 위치 찍혔어요. 레퀴엠.
레퀴엠이 오래 버텨야 되는데요.
아 근데
아, 못 버티네요.
버티기에는 스킬이 너무 많이 돌았죠.
맞습니다.
teamfight와 스킬 합이 말이 안 되네요.
예.
네,
이거는 첫 맵은 끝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걸 뚫어낸다면은 솔라티 가치는 증명이 될 텐데 쉽진 않아 보입니다. 결국 희수까지 정리.
야,
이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 그 집단지성으로 들어가는 정보의 질이 굉장히 좋군요.
네.
진짜 독특.
눈으로 보지도 못했고요. 그래도 경계는
근데
그래서 밀고
합니다.
예.
들어간 MT인데 몸으로 먼저 봤어요.
와! 아니 이걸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
아,
이러면 MT에게 모든 시선이 돌아갔을 때 반대편의 영역 전개를 그냥 드라이하게 다
이거
예.
잡아버리는데요?
난리 났는데요. 이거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봐야 될 것이 너무 많아요.
예, 어느 한 면은 배제하고 밀어야 돼요.
드리블. 와, 아니 MT!
아니
위기 탈출 number one?
예.
<laughs>
릴레이볼트도 피하면서 갔죠?
아니 그리고 이게 그 헤븐 연막이 자연스럽게 되면서 사이트 진입도 수월하게 돼가지고요.
<laughs>
희수가 이슈를 내는 거예요.
예.
네.
슬라이딩으로. 자, 스킬 연계. 근데 이게 독성 연기가 켜져가지고 이거 들어가기 조금 부담스럽고.
지금 이 타이밍.
피해망상!
아, 결국에 희수가 잡아냈고 2kill.
아, 네. 네, 트레이드가 좋았죠?
네.
근데 그게 싫은 거죠, 포유는. 이것까지도 굴리고 싶습니다, 지금.
그래도 로렌스가 한 방.
오!
어?
레퀴엠도 한 건 해냅니다. 그래서 드리블.
이거 이 라인 내주면 밴달인데요?
그래도 카베자가 꽤나 메꿔줬고요.
근데 시간이 많이 타서 터지긴 할 건데 생각보다 출혈이 강한 포유클랜입니다.
네. 그쵸.
맞습니다.
네.
4명을 잃었습니다.
네. 심리적으로도 밴달이 앞에 떨어져 있다 보니까 또 무리를 할 수밖에 없었고 포유클랜이 여러모로 잘 맞물렸습니다.
A 긴길 뛰어가보는 희수.
오!
아, 그런데 리코가
아,
이게 발자국을.
한 단 앞에서.
예, 발자국을 예상을 못했네요.
네.
그렇다면 하수도 라인은 쭉 쥐고 있자.
스킬 빠진 것도 봤어요.
잠깐 뒤에. 예.
아, 이거 미스가 올라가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예.
예.
잘 견뎌줘요.
로렌스 리차드 잡아먹고 있습니다. 제대로 해냅니다.
이거 스노우볼이 굴러갔는데요?
예.
예.
타이밍? 이러면 밴달.
길이 열리고 있어요, 펠릭스. C는 아니다란 정보를 확인했고요. 아, 총소리까지 들었네요.
자, 이러면 걸린 김에 그냥 설치해버리고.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네, 날린다. 실명 성공.
어어?
펠릭스.
아, 진짜.
펠릭스! 아!
야, 이게 스텝을 잘 밟아가지고 혹시나 했습니다.
예.
예.
신이 위쪽에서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궁포 작업을 하고 싶거든요, 지금. 펠릭스의 추적자를 만들고 싶었던 건데
네.
예.
일단 퍼스트 킬은 잘 냈습니다.
맞습니다.
심지어 바이퍼를 잡아서 나머지 포지션도 좀 안정화가 되고요, 솔라티.
그리고 소바가 있는 조합이 아닌 포유기 때문에요.
네.
예.
사이퍼의 함정을 깨기 위해서는 인접한 거리까지 붙어야 된다는 점을 잘 이용하고 있는 솔라티예요.
맞습니다.
결국엔 그래서 카베자가 파는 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차고를 노리면서 C를 가자.
그죠?
네.
예.
묶여있는 발을 풀어줘야 하는데 카베자
아.
이러면 옵션이 없어집니다.
잡히네요.
예.
맞습니다. 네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는 솔라티.
아, 이제 A구나 직감을 했습니다.
스팸 샷으로 보냈어요, 레퀴엠.
예. 근데 아직은 좀 더 봐야 돼요. 리코의 스킬도 남아있고 해서 충분히 메우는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자, 이러면은 레퀴엠이 깔아놓은 저 사이버 감옥이 사이트 안쪽에 있잖아요.
네.
네.
희수 던지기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추월 차선 잘 올라갔고요. 충분히 retake가 됐습니다.
결국에는 해체까지 성공하는 솔라티 무결점 플레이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거 돌고 있는 카베자를 위해서 시간 벌어주는 거거든요?
어어어?
네.
네.
리코
어어!
잠깐만, 이러면 카베자가 다 쓸어담게 일부러 빠지죠?
두건
예.
습격까지
일부러 소리 가리고.
카베자가!
뒤에서 잡아먹습니다.
와.
이러면은 해체가 많이 어려워지겠습니다.
맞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서 혼자 남은 로렌스 체력도 없어요.
아, 이것도 노련함이 빛이 나네요.
아, 결국에는 펠릭스가 로렌스까지 정리.
뱀이빨까지도 독성 연기 꺼지면 바로 뿌릴 거라서 헤븐만 집중할 거예요.
스킬들 쏟아부으면서 밀고 들어갑니다. 제대로 잡아먹습니다.
희수!
거기다 여진에 한 명 가서.
야, 희수!
네.
펠릭스도 해주긴 했는데 너무 많은 인원들이 쏟아져 내렸고요. 결국에 카베자까지 정리.
Retake 완성도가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솔라티. 아예 그냥 이번에는 뭔가 타임아웃이 걸렸으니까 안 했던 액션!
아, 역전진 일 제대로 보는데요.
야, 희수!
아, 근데 카운터가 너무 잘 됐어요.
맞습니다.
예, 이거를 리코가 피해망상으로 너무 카운터 잘 쳤습니다. 자, 일단 봉쇄 때문에 시간은 좀 타고요.
어깨 봤어요.
아, 그럼 뒤로 빠져야 되는 리코. 오, 스팸차 잡았어요, 레퀴엠.
걸려 경계
아, 근데 이게 예, nano swarm 때문에 타이밍 놓쳤고요.
근데 본대가, 예.
맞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조합이 억제력이 좀 세가지고
야, 나노스웜 키는 타이밍.
예,
아하, 너무 거슬리는데요.
이제는 붙어야 됩니다.
연막샷, 아우, 어우, 이렇게 정확하게?
진짜 잘 읽었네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운드 스코어는 다시 동점으로 갑니다. 정말 치열하게 전개되는 이번 헤이븐입니다.
아 근데 사이퍼가 잡히면 억제력이 없어져서.
아, 이게 뚫리네요?
한 번에 쭉쭉.
그렇죠.
아, 근데 이거 애매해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거 설치하고 바이퍼 빼고 빠질 수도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헤르메스 연막 던져주면서 나도 있다 액션 취해줍니다. 스킬 빠졌고, 와, 로렌스 이걸
균열.
이걸 역으로 이겼어요?
이긴다고요?
잠깐만요.
그래도 리코가 잘 메꿔줬고 MT도 안 잡혀요.
아,
결국 구덩이 안에서 모두를 잡아냈습니다.
어?
오, 그래도 신이
야, 신 잘 쏘는데요?
네, 헤드라인으로 정확히 retake 구도를 잡기가 까다롭죠.
예,
자, 이거 그냥 연결부 깨버리자.
지진강타 잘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진입은 쉽지 않아요.
자, 앞라인에서 수확이 많지 않았고.
지금 오히려 트레이드가 났고 MT
근데 MT가 역전진에 나오는 타이밍이 너무 날카로워가지고 시간이 제법 탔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연결부에서 케어가 되는 설치 위치라서 이러면은 포유클랜 입장에선 최고의 이득이죠.
네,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예,
근데 신도 위기 감지를 잘했어요. 이거 그냥 쭉 빠지면 됩니다.
맞습니다. 스킬 날아오는 거 봤죠?
아,
뒤쪽 리코를 정리해냅니다.
근데 사이트가 결국엔 지금 열려버려가지고 차고에서 지금 카베자가 무리 안 해도 됩니다. 드리블만 하고 연막 세팅 다 한 다음에 delay 시키고 일단 설치하는 그림 재면 되거든요.
네, 스킬 두 번을 통해서 시간을 꽤 많이 벌어낸 솔라티긴 한데요.
아니 펠릭스가 지금 설치하다 말고 갑자기 반응돼가지고.
이거 이제 슬슬 카베자 출발.
네.
30초 라인 때 그쵸, 카베자 슬슬 출발.
처치.
야, 헤르메스!
와, 출발할 필요도 없는데요?
와, 근데 그 전에 아니 헤르메스가 그냥 마무리 해버리는데요?
아니 대체 저 선수는 <laughs> 얼마나 속박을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도 레퀴엠 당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건 약간 따로 싸웠죠?
예.
네.
적군이
오!
오!
왜?
설마 클러치인가요?
오!
카베자 위치 읽고 있거든요.
왜냐면 계속 lurking이었으니까 차고 lurking 의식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렇죠.
네, 탭해라. 나 탭 안 하면 안 나가. 탭했고요.
주어진 시간이 많진 않아요.
야!
결국 이기는가?
우와!
레퀴엠입니다. 제대로 이번 라운드를 지배합니다.
찾아요.
이거 좋은데요?
찾아요!
찾았고 못 잡았어요.
어그로 끌 때?
이러면 카베자 버틸 수 있나요?
드리블!
아, 빠르게 뽑아냈고 MT가 한번 메꿔줍니다.
와, 근데 이걸 백업을.
그리고 이걸 살아요?
네.
<laughs>
어라라?
드리블.
아니 여기서 스킬 다 뺐고.
역으로 잡아. 아오, 신과 희수가 샷으로 이겨냅니다.
자, 이러면은 오히려 그쵸, 반대를 밀어야 되는데 리차드도 너무 드리블을 잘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필요해.
네.
2대1. 체력이 근데? 아.
아, 헤르메스 여기서 정리됩니다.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동점으로 전반전을 마무리 짓는 솔라티입니다.
약간 리테 야, 예.
<laughs> 예.
0.35. 잠깐만 이거 어?
이거.
다시 재역전진?
어?
일단 트레이드는 났어요.
네.
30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킬 교환이 있긴 했습니다만 자리 자체는 확실하게 솔라티에게 내주고 있는 폴클랜입니다. 들어간
오, 근데
어?
과정에서 리코가 두 킬.
생각보다 많아요.
와.
그러니까 그 포유클랜이 미드에 대한 장악을 했다는 인식을 이미 심겨져 있는 상태잖아요.
예.
네.
그러면 C의 뒤통수를 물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연결고리를 빨리 밀자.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판단이 그 솔라티에게서 나왔는데 포유클랜은 역으로 했습니다.
네. 방금 그 카베자 선수 나가는 것도 양해설이 놀라실 만큼 굉장히 과감한 플레이였거든요.
어이구.
아, 이것도 그리고 독성 연기 때문에 못 들어가겠는데요?
예.
오, 예.
그냥 이쯤에서 만족하고 레퀴엠을 좀 활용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차고 판 것도 의식하고 있어요.
네.
바로 칼같이 도움핑. 메워라, 메워라.
리코가 바라보고 있죠.
와.
잡아내네요.
근데 이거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돌릴 수도 없어요.
아니 어디까지 <laughs> 나가죠 진짜.
네. 창문 앞에서.
봤어요.
자, 이러면 헤르메스의 가치가 갑자기 급상승.
그죠? 이거 오히려 앞에다 꽂아야 돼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쵸? 예, 그냥 A 연결부 쪽에다 꽂고 가야 됩니다.
스파이크 설치.
맞습니다. 잡히는 과정에서 교환을 내줬고 로렌스가
어라라?
한 명 남았습니다.
2kill을
1대2긴 합니다만 체력 상황을 봤을 때 불러서 하면 할만합니다.
맞습니다.
예.
하지만 카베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디에 있을지를 모르다 보니까 당했네요.
그걸 읽었나요? 포유클랜도 A 긴길 쪽 인원 투자가 많은데요.
이거 균열.
네, 애초에 독성 장막도 전진을 하기 위한 독성 장막이어서
와!
문제는 나올 것도 읽고 있었던 솔라티였네요.
근데 이게 리코가 섬광을 맞아버린 게 어찌 보면 좀 아쉬운 수가 됐습니다.
이번엔
네.
네, 리차드의 스킬 활용도 되게 좋았고요, 이번에.
맞습니다. <laughs> 로렌스가 헤르메스 정리했고 카베자는 스파이크에 갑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턴 저지는 꽤 해줬습니다.
이수!
균열을 냈어요. 하지만 MT가 빠르게 트레이드.
근데 버티는 연막 안에서 시간 벌 수 있고, 야, MT!
아!
와!
총기 swap하는 타이밍에 잡히네요.
아, 이거 설치 타이밍이 너무 저지가 많이 됐고 리코가 로렌스를 보낸 게 너무 커요.
예.
아, 그리고 리코가 순간적으로 C 온다는 정보가 들어오자마자 던졌던
맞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버티는 저 어둠의 장막 하나 때문에 이게 구도가 이렇게 부서졌습니다.
스파이크가 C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네, 그때그때 A main 쪽 밀어버리는 저 판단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근데 따로 가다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이런 그림이 지금 몇 번째죠?
이거는 변수가 너무 큰데요?
또다시 레퀴엠의 클러치 각이 잡힙니다.
자, 이러면 발소리를 들은 헤르메스 입장에서 턴이 잡히긴 합니다.
어?
왜냐면은
소리 났어요.
A 다리!
네.
아!
야, 이거 지진 강타 쓰면서 들어오는 거 싫어. 역전진 나가자.
잘 가.
일단 MT와 희수가 트레이드 됩니다. 오!
야, 신!
오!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그냥 창문 쪽에서 부숩니다.
이거 포유클랜 하던 거대로 하면 큰일 나겠는데요? A가 됐든 C가 됐든 되게 강하게 때릴 수 있을 만한 수단들을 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설치되었습니다.
아, 심지어 혹시 모를 변수 차단하는 레퀴엠의 플레이까지.
깔끔하고요. 거기다가 C는 구덩이까지 쓰나요?
야, 근데 우리는 응, 알바 아니야.
와, 그냥 힘으로?
습격 타버리면서 전진 나왔으면 뒤로 물려.
총기 짧은 것도 알고 있다 보니까
맞습니다.
야, 신도 무리 안 합니다.
스팸샷에 카베자 갔어요.
이거 아마 이번 라운드 끝나고 타임아웃이 한번 걸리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나머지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끝까지.
네.
<laughs> 어차피 나 네온이니까 빨리 빠질 수 있어.
진각다 쓰면서 밀고 들어가요.
야,
오!
희수 한 건!
지나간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진짜 포유클랜 역전 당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네.
이거 이게 드론도 없어가지고 A를 갈 수가 없고 가더라도 지금 먹어놓은 영역을 토대로 B를 돌리는 건데
오퍼레이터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
이건 끝냈고
아,
이게 유효타 냈을 때 C를 가는 건 어땠을까 싶었는데.
준비 완료. 하나 발견.
아, 이게 확실하게 하려다 발목이 잡히는 건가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verthinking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대1 수풍.
아!
야, 진짜 신 한 번, 레퀴엠 한 번.
진짜 이거는 큰일 날 뻔했는데.
맞습니다.
네, retake에 강한 수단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억제 수단도 있고요.
맞습니다.
어이, 나 열받았거든.
자, 이제 급해지죠. 오?
어?
에?
오버드래프트 켜자마자 잡히네요.
심리전은 걸어놓은 상태에서 돌립니다.
야, 이러면 드론 쓰고 다시 A main.
맞습니다.
야,
아,
아,
더블을 하겠다.
일단 총알 샜거든요.
오!
오, 리차드!
아니!
한 명 남았습니다.
하지만 펠릭스가 진화에 성공했고요.
예.
이러면은 retake 가능성은 많이 높아지죠. 봉쇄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깰 사냥꾼의 분노도 없고요. 로렌스 몰렸습니다.
여기 틈은 뻔하죠.
사냥하러 갑니다. 결국에 로렌스 정리되네요.
와, 근데 자신감이 붙으니까 참 진짜 아이디어가 정말 좋았는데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미 포유클랜은 A를 틀어막은 다음에 습격과 궁으로 막겠다는 판단이었고요.
근데 차고에 구멍이 생겨가지고요.
스킬 다 쓰면서 밀고 들어가는데 MT가 스파이크를 떨어뜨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미 입구가 틀어막혀가지고.
예. 지금 빠르게 제거하면서 구덩이 내려갔는데 체력이 없어요. 이렇게.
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지금 오히려 구덩이 내려간 건 좋아요.
시간도 인원도 체력도 없었습니다. 포유클랜 11라운드째 가져갑니다.
당장에 C를 전개하기에는 좀 속도가 걸릴 겁니다.
맞습니다. 아, 카베자!
이게 여러 번 차고 막히면 B 가는 패턴이 있었다 보니까 카베자가 너무 잘 끌었고요.
예. 그래도 희소.
근데 MT가 진탕 맞고 그리고 차고 먹고 있는 게 커요. 지금 솔라티가.
아, 그리고 시선이 비니까 로렌스가 카베자를 잡아먹습니다.
네. 변수는 이건데요?
뒤에서 오퍼레이터 한방!
잠깐만요. 이런 몰라요?
펠릭스
와!
예?
두 명 잡았어요! 혼자만 로렌스
같이 하자.
해낼 수 있나요? 소리 내주면서 시선 돌려주고 리코가
야,
아.
마무리!
이게 펜을 해버려가지고
에, 140.
결국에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폴클랜입니다.
야, 이거 너무 아쉽겠는데요?
다수도 안에서 기다리고 있죠.
시작할게.
아!
아, 하필 또 소바가 끊기면
의식을 했던 로렌스였는데요.
피해망상 써버리면서
비빙
땅.
예, 지워버리죠.
피해망상 잡으러 가죠. 잡았어요.
아, 진짜 카베자 감시자의 마음을 너무 잘합니다.
<laughs> 네.
예. 딴 데는 못 가요. 갇혀
예.
믿을 것.
있어요, 지금.
아,
예.
아, 헤르메스!
이게 시트.
근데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순간입니까? 오퍼의 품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심지어 뒤엔 카베자가
신도 위치 읽었죠?
너무 잘하네요.
잡으러 갑니다.
예.
이번 경기를 끝내러 갑니다.
아, 이거 제 아무리 신이더라도 이거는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요.
아, 이렇게 MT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헤이븐까지 가져가는 폴클랜입니다.